형편이 어려워서 결혼식을 미루고 미루고 계시다가 이제 황혼의 나이가 돼가지고 결혼식을 하러 오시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네.
그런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이 이제 한평생을 이 순간을 기다려왔잖아요. 예식, 결혼식을 올리는 이 순간을 기다려왔기 때문에 제가 사회를 볼 때는 첫 마디가 그동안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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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순간을 기다려 오셨습니까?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합니다, 예식장은. 그러면 신부님께서 막 울고 그러세요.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 눈물 펑펑인데요.
네, 그럼 막
예. 우리 조세호 무조건 대단히 반갑습니다.
네, 저는 이제 대단히 반갑습니다. 상당히 고맙습니다. 오늘도 하늘에서는 축복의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정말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 주신 정말 많은 분들께.
<laughs> 이건 변하지 않아요. 날씨만 바꾸고 요건
네, 날씨가
네네.
기본입니다. 기본이에요, 기본.
아니면 제가 다음에 가서 한번 사회를 한번 제가.
예.
좀
네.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상당히 고맙습니다.
상당히 고맙습니다.
예.
아.
참으로 오랫동안 이 순간을 기다려오셨을 겁니다. 지금부터 신랑 현성공 군과 신부 김수롱 양의 결혼식을 엄숙하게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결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50년 됐습니다.
밤이 하는 여태까지.
어린 시절에는 좀 어땠습니까? 이렇게 아버님이 운영하시는 신신 예식장이 일반적인 다른 예식장과 다르다라는 걸 어린 시절에도 좀 이렇게 알고 계셨나요?
네, 어렸을 때도 그 뭐 아버지께서 하는 걸 쭉 봐왔기 때문에 그게 이제 다른 예식장하고는 다르게 뭐 좀 비용을 굉장히 적게 받고 운영을 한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때는 이제 저희 같은 그런 작은 예식장들이 군데군데 있었습니다.
많이 있었죠.
네네네네.
예, 있었어요. 그러니까 홀도 하나 있고.
예식장이 한때는 굉장히 호황이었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제가 저희 집 바로 옆에도 있었고 저희 집에서 한 500m 정도 올라가면 또 하나 더 있었어요. 있었는데 거기에는 이제 갈수록 건물이 커지거나 옆을 확장을 하거나
네.
맞아요.
그래서 막 기업이 돼가는 과정을 봤어요.
맞아요. 외동우리 한때 그랬었어요.
네, 그랬는데 우리 집은 50년 전이나 40년 전이나 30년 전이나 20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거예요.
<laughs>
뭐 하나 바뀌는 게 없어요. 아버지, 다른?
조금 더 약간 화가 나신 것 같은데요.
<laughs> 예. 아니, 다른 집은 아버지, 다른 예식장들은 점점점 커져서 빌딩을 다 지었는데 왜 우리 집은 60년 전하고 똑같냐고 내가
그러니까. 맞아요.
아.
그랬죠. 그럼 아버지가 야, 다 베푼 만큼 돌아올 거다 이런 말씀 많이 하셨거든요.
와.
네.
참 한편으로는 그때는 또 어땠을지 모르지만 옆에는 막 건물이 올라가고 확장이 되고, 근데 지금 60년이 지나도록 어찌됐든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건 아버님이 일궈내신 지금 사장님이 운영하시는 그 신신 예식장이라는 거예요. 그 주변에 있던 그 예식장들은 다 아마 사라졌을걸요.
네, 지금 뭐 예식장을 하진 않죠. 하진 않고 그냥 다 이제 부자가 되셔가지고 <laughs> 즐겁게 노후를 보내시고.
그렇죠? 죄송합니다. 아유.
아주
예식장은 사라졌어도 그분은 부자가 되셨지.
예.
아, 죄송합니다.
저희는 사라지지 않고 계속 잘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그러니까요. 어떻게든. 원래 우리 사장님의 꿈은 뭐였습니까?
아, 전공은 사진을 했고요. 사진 이거를 조금 예술 사진? 커서는 이제 생업을 해야 되니까 이제 꿈이라는 것도 살짝 접어두고.
그렇죠.
이제 원래 이제 사진 촬영에 꿈이 있으셨다고 하는데 지금은 우리 사장님께서 사진을 다 찍어주시지 않습니까?
네, 지금 촬영해드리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제 전공을 살리게 돼버린.
야, 이게 어떻게 보면 진짜 이게 가업을 잇기 위한 준비셨다고 봐도 될 정도로 사진하고 이게 전공하신 게 딱 맞아 떨어지네요.
네, 네, 그렇게 됐네요.
그 아버님께서는 사진 찍으실 때 김치, 참치, 꽁치 이게 트레이드 마크셨잖아요.
네네. 김치 안 되면 짠지.
김치, 위스키.
<laughs>
우리 사장님은 혹시 뭐 트레이드 마크가 있으십니까?
뭐 안 하십니까?
아, 그대로 하고 있어요.
아, 김치, 짬치, 꽁치 그대로 하세요?
아,
네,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넣는 거는 이제 이히히
예.
이히히 한번 해보세요. 이래요.
그러면 원래 하시는 스타일들 한번 살짝 한번.
한번 해보세요. 예, 예.
아, 해볼까요? 네. 자, 카메라 보시고요. 김치, 참치, 꽁치. 아, 그 잘 안 되면 저 한번 따라 해보세요. 이히히 이히히.
<laughs>
자, 저 따라 한번 해보세요. 히히히. 소리 내서 히히히. 예, 아주 좋아요. 눈만 좀 크게 뜨고 히히히.
이게 이제 아버지 발인 날도 예식을 진행하셨다고 그래요.
네, 그 발인 날도 결혼식 예약이 미리 돼 있었고, 뭐 신랑 신부분이나 뭐 거기 참석하시는 분들 다 그 일정에 맞춰서 준비를 해두셨을 거 아니에요. 근데 저희가 그런 뭐 이 집안의 일이 생겨서 저희가 그 예식을 뭐 못하게 해드린다거나 그 연기를 한다거나 이거는 이제 불가능한 일이고 저희가 다 해드렸습니다. 결혼식 준비를 하고 이렇게 하는데 막 만감이 교차를 하는 그런 순간인 거예요. 아버지가 계셨다면 어떤 걸 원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아버지는 당연히 즐거운 그렇게 결혼식을 또 올려드리는 게 또 아버지가 또 원했을 거니까 그렇게 또 잘 해드렸어요. 그날 또
예, 참 뭐 세상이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 뭐 각자 도생의 시대고, 예, 뭐 내가 있어야 남도 있다. 뭐 요즘은 진짜 그런 얘기들을 또 많이 하시잖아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이 사실은 주변에 이런 뭐 본인의 중요한 일들을 미루고, 예, 다른 분들을 위해서, 예, 본인의 시간을, 예, 선뜻, 예, 내어주시는 많은 분들 정말 너무, 예, 감사하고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고, 네.
아버지가 가끔 보고 싶을 때 있으세요? 어떠세요?
곳곳에 아버지의 그 땀과 그 영혼이 다 묻어 있는 거예요. 어디 구석구석 하나에도. 그래서 지금도 그 예식장을 뭐 청소를 한다거나 정리를 한다거나 하면 아버지가 살아계시고 옆에서 지켜보고 계시고 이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계속 들고 있어요. 아, 고민도 사실 있었죠. 저도 어렸을 땐 제가 하고 싶은 일이 있고 제 나름대로의 꿈도 있고 이랬는데
그러니까요.
지금 해보니까 직접 해보니까 아버지가 이걸 나한테 네가 해야 된다고 얘기했던 그 이유를 알 것 같아요. 너무 보람되고 모든 게 너무 감사하고 산다는 게 아 이런 거구나라는 거를 이제 아버지는 항상 바쁘시고 막 이리 뛰어갔다가 저리 뛰어갔다가 막 이런 분이었고 세상에 이렇게 좋은 일이 어디 있겠니? 이렇게 신랑 신부 오면 결혼시켜가지고 부부로 만들어주는 일만큼 좋은 일이 어디 있어? 이러면서 너무 자기 아버지는 행복하게 일을 하셨던 그런 기억이 많아요.